행복한 사람. 이 세상에서 과연 누가 제일 행복한 사람일까요? 그것은 바로 나를 찾은 사람, 구원받은 자, 내 것을 찾은 사람, 응답 속에 있는 자, 나의 사명을 찾은 사람, 전도 선교입니다. 참으로 행복한 사람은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것은 창조주 하나님께 나를 집중시키고 하나님 말씀을 깊이 생각하며 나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우는 것입니다. 혼자만의 시간에 믿음으로 말씀을 묵상하면 인생의 치유가 시작되고 그 결과 기도와 예배에 집중하게 되어 영적인 힘을 얻게 됩니다. 말씀 묵상을 삶으로 옮기면 가정과 가문의 문제가 해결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며 기도했던 다윗은 가문과 이스라엘 민족까지 살리는 최고 왕, 최고 서밋이 되었습니다. 조용한 시간, 홀로 있을 때 말씀 묵상을 누리게 되면 육신의 욕망과 죄의 정욕, 어둠의 세력을 이기게 되며 시대를 보고 세계를 살리게 됩니다. 아브라함, 요셉, 사무엘, 다윗, 바울이 바로 그 축복의 주역이 되었습니다. 언제 어디서든 나를 하나님께 집중하여 말씀을 묵상하면 눈이 열려 모든 사건을 활용할 수 있게 되며 어려움과 문제가 오히려 더 큰 축복의 기회의 문이 될 것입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인생의 해답이신 그리스도 안에서 주바라기 강은경이었습니다.